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고발인 팔십, 구십 퍼센트 현금으로 냈다. 네, 이 현금 추적이 필수다, 이렇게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경찰, 검찰은 강력하게 현금 추적을 해야 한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 법정에서, 네, 이 법정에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네, 그래서 이 허경영이가 아, 이 고발인을 향해서 저 깡패들이 나를 모함한다, 이 깡패들이 막 이런 얘기도 했어요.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그런데 이 한 고발인은 이 허경영이 뿐만 아니라 이 공범들을 엄하게 다스려달라, 이렇게 재판부에 요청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 허경영이가 이천십구 년부터 매 새로운 아이템을 출시했다는 거죠. 아이템. 네, 이게 뭐, 뭐, 무슨 뭐, 어, 자기가, 응? 아, 뭐 이 어르신들 위해서 실버타운을 만들네, 또 뭐 천국 티켓을 주네, 뭐 죄사함을 주네, 뭐 대천사를 주네, 뭐 완전 천사를 주네. 예, 아주 그냥 별짓을 다 했어요. 네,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러면서 천오백억 가량으로 추정되는 돈이 들어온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예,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무슨 통장을 언급하면서 천씨가 오천억을 언급했거든요. 오천억. 네, 그런데 천오백억 원, 네, 천오백억 원이 에, 추정되는 돈이 들어온 것으로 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돈을 왜 빌리고 그리고 이자는 왜 갚아야 하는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카드 수수료가 빠지면 허경영에게 가는 돈이 적으니까 현금으로 가져오라 종용했다라는 거예요. 지지자들에게. 정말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런 증언을 합니다. 이거 여러분들, 네, 허경영 피해자들 중에서 현금으로 갖다 준 분들은 댓글을 좀 써주세요. 댓글. 네, 댓글을 써서 이거를 아예 그냥 링크를 해서 경찰, 검찰에다 싹 다 보내버리게 여러분들이 댓글을 좀 많이 써주시길 바랍니다. 이 허경영이 이제 마지막에 끝장을 내야 돼요. 끝장을. 네, 그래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현금 수령이었다. 네, 그리고 지금도 장부를 수기로 쓰고 있다, 이렇게 의혹을 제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에, 참 기가 막힙니다. 지금도 수기로 쓰고 있다. 이것도 보신 분들은 에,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요. 에, 팔십, 구십 퍼센트가 현금 수령이었다. 이것도 보신 분들은 댓글을 좀 달아주세요. 에, 현금으로 가져오라고 종용했다. 네, 수수료가 빠지면 허경영에게 가는 돈이 적으니까 현금으로 가져오라고 종용했다. 네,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이 증인들은 용기 있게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네, 이거를 아예 그냥 경찰, 검찰에다가 제출을 해가지고 현금 추적을 해달라. 그래서 지금 많은 피해자분들이, 탈퇴자분들이 아, 이 허경영이 현금 추적이 필수다. 그리고 허경영이가 지금 스물여섯 명의 변호인을 거느리고 있다. 그리고 열여섯 명은 사임을 했다. 그러니까 거쳐간 변호사들만 마흔두 명이다. 마흔두 명. 네, 앞으로도 추가될 수가 있겠죠. 이쯤 되면 이 허경영이가 재산이 다 동결됐어요, 지금. 네, 추징 보전되고 다 동결됐는데 돈이 어디서 났냐라는 게 돈이. 아, 이거 판사분도, 아니, 허경영 씨, 어, 이거 재산이 동결됐는데 그 변호사비는 어디서 났어요? 이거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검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허경영 씨, 그 돈이 어디서 나서 변호사를 스물여섯 명이나 선임했어요? 이런 얘기 물어봐야지. 응? 그러면 허경영이가, 아, 뭐, 신도가 좋네, 뭐가 했네, 뭐, 뭐, 무슨 뭐, 어? 핑계를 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 허경영 고발인들은 현금 추적해라. 그리고 허경영 부역자들의 가족, 에, 가족의 현금 추적, 재산 추적, 에, 뿐만 아니라 부동산, 에, 부동산까지 추적해야 한다. 이런 지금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허경영이가 입막음, 입막음을 어제 삼십육억으로 입막음을 시도했다는 이런 보도가 나왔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그동안 조용히 사라진 사람들, 조용히 막 수사 중이었는데 조용히 사라졌어요. 수사 중이었는데 조용히 사라졌어. 이 사람들, 예? 그리고 뭐 경찰과장이 많이 도와줘, 뭐 이런 거. 그리고 뭐, 아, 그 뭐 경찰청장한테 그 위에 직접 얘기했더니 그냥 그 양주경찰서 서장이, 임 서장이 그냥 구십 도로 인사하고 뭐 이런 거. 이거 싹 다 전수조사해야 한다. 이제 이제 모든 게 현실로 드러나는 게 아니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